베트남 며느리 받아줬더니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저는 예순여덟 살의 김순자입니다. 아들 민수가 베트남 여자 린을 데려왔을 때 솔직히 마음이 복잡했어요. 하지만 말도 공손하고 착해 보여서 결국 결혼을 허락했죠. 결혼 사 년 동안 큰 다툼도 없었어요. 얼마 전엔 손녀 유나의 생일이었죠. 아들이 풍선도 달고 케이크에 초를 꽂으며 말했어요. 우리 공주님 생일 축하해. 그 모습이 얼마나 행복해 보였는지 저도 눈물이 날 만큼 뿌듯했어요. 그런데요. 단 사흘 뒤 며느리 린이 사라졌습니다. 전화는 꺼져 있고 집엔 없었어요. 그리고 도착한 한 통의 문자. 우리 이혼하자. 아들은 억울해했어요.
엄마, 싸운 적도 없어요.
그런데 손녀 얼굴을 가만히 보는데 아무리 봐도 우리 가족 얼굴이 하나도 안 닮은 거예요. 눈, 코, 입 전부 낯설었죠. 결국 제가 말했습니다. 민수야, 유전자 검사 한번 해보자. 며칠 뒤 결과가 나왔습니다. 친자 아님. 아들은 아무 말도 못하고 서류만 쥐고 있었어요. 사 년 동안 품에 안았던 아이가 자기 딸이 아니었던 겁니다. 아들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린의 친오빠를 찾아갔어요.
누나가 결혼 전에 뭐가 있었던 거야?
그 오빠가 말했어요.
전에 한국 남자랑 살았어요. 혼인신고는 안 했지만 그때 낳은 아이예요.
며느리 린에게 다시 연락했지만 답장은 단 한 줄이었어요.
그 아이는 내 애 맞아. 네 애인진 몰라.
이미 시민권도 받았고 지원금까지 타간 뒤였죠. 그렇게 그녀는 사라졌고 아들은 아직도 그 아이를 내 딸이라 부르며 혼자 키우고 있습니다. 그 아이의 잘못은 아니니까요. 하지만 상처는 너무 깊습니다. 외국인 며느리를 받아준 대가가 이럴 줄은 몰랐습니다. 진심이 통하지 않는 결혼의 끝. 사랑보다 무서운 건 속임수였습니다. 아들을 응원하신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